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루닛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루닛은 뭐 큰 움직임은 사실 없었죠. 네, 루닛은 뭐 큰 움직임은 네, 뭐 사실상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오늘 뭐 음봉이 나왔습니다만 사실 오늘 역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집중된 시장의 수급을 어, 대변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거는 사실 없었고, 뭐 외부적으로는 계속 이슈가 있죠. 어, 최근에 이제 어, 세계 바이오 서밋에서 이제 루닛의 이제 대표님은 인공지능을 통해 폐암 환자의 오십 퍼센트, 유방암 환자의 사십 퍼센트를 조기 발견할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해 주셨는데요. 어, 개막식에서 좌장을 맡으셨죠. 글로벌 보건 인사들과 함께 의료 에이아이의 미래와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는데, 불과 하루 전에도 에이펙 보건경제 고위급 회의에서 한국 기업을 대표해가지고 에이아이 기반 암 진단과 정밀 의료를 주제로 발표를 맡았습니다. 대표님께서 강조한 건 결국 정밀 진단하고 맞춤형 치료예요. 암 같은 중증 질환은 조기에 정확하게 발견을 해야 성-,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데, 실제 연구에서도 에이아이를 활용한 진단팀이 방사선 전문의만으로 구성된 팀보다 폐결절 발견율이 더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표님은 에이아이 기반 진단이 폐암 환자의 성공률을 최대 네 배, 유방암은 일 점 사 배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 배경 속에서 의료 에이아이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루닛은 단순히 기술력을 강조하는 데에서 나아가 공공 민간 협력 모델, 국가 단위 보건 프로젝트 프로그램 적용 사례, 현지 맞춤형 개발 전략 등 글로벌 의료 시스템 속으로 에이아이를 확산시키겠다라는 비전을 내놓고 있어요. 이로 인해서 성과도 나오고 있죠. 최근에 이제 프랑스 공공병원 구매 협동조합인 유니하의 유방암 진단 에이아이 솔루션 공급 업체로 선정이 됐고요. 유니하는 천오백 개 이상의 공립병원하고 백삼십 개 이상의 병원 연합체를, 어, 위한 의료기기 구매를 담당하는 기관인데, 이번 입찰로 루닛은 유방 촬영 에이아이 루닛 인사이트, 그리고 쓰리디 유방단층 촬영 루닛 인사이트 디비티, 그리고 자회사 볼파라의 영상 품질 관리 솔루션까지 모두 제품 목록에 올라갔습니다. 이제 유니아 회원들, 회원 병원들은요, 별도의 입찰 절차 없이 글로벌 제조사 후지필름을 통해서 루닛 솔루션을 바로 도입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는 곧 프랑스 전역의 공립병원에 루닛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확산될 수 있다라는 기회를 확보했다라는 거죠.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길 후지필름과의 장기 협력을 기반으로 치열한 경쟁 속에서 루닛이 선정된 것은 유방암 검진 분야에서 기술력을 입증한 결과다. 유럽 핵심 공공시장의 입지를 다지는 중요한 성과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확실한 건 글로벌하게 움직이고 글로벌하게 노는 거는 완전 팩트가 맞는 것 같아요. 이제 그죠? 네, 글로벌하게 움직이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예, 체크하고 우리가 눈으로 다 봐왔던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 이제 결과물들 만들어내면 된다. 그 결과물이다 라고 하는 거는 결국 매출과 영업이익이죠. 매출과 영업, 영업이익을 통해서 루닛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을지, 사실 이제 흑자 전환만 제대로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거기가 이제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어차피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움직이는 시장에서 루닛에 오늘 음봉이 나왔다, 뭐 양봉이 나왔다, 큰 의미 부여보다는 결국 사만 오천 원을 어떻게 넘어가 줄 수 있냐, 여기에 우리는 좀 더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희도 단기 매매 클래스가 진행이 됩니다. 그죠? 음, 단기 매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종목에 끌려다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빠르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적은 금액, 어, 소액 투자자분들도 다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저희가 오늘 샀는데 일 박 이 일 코스로밖에 진행을 안 합니다. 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그죠? 그리고 아니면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이런 전략이 진행이 되는데, 혹여나 만약에 저희가 샀는데 이틀 동안 안 갔어요. 바로 종목 교체합니다. 저희는 종목에 질질 끌려다니지 않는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텔레그램 하단에 보시면 이벤트 페이지 올라갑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상담 남, 어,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저도 관리팀장님께서 친절하게 성, 어, 상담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